자, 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오늘은 할 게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잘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오늘 할 것은 바로 요거예요. 한량님이 출석 이벤트 다 받았으면서 뭔 소리 하시나요? 혹시 노망 났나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노망 안 났고요. 오늘 해야 될 것 중에 첫 번째입니다. 이게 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채팅창 띄우고 어, 끼요? 어, 우리 대항해시대 접었다는 날두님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오늘 뭘 할 거냐. 일단 이거 전체 가격 책정을 할 겁니다. 이번 거 전부 다 받으면 얼마 정도 해요? 라고 얘기를 어, 물어보셨는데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위망의 허가증부터입니다. 저건 돈이 안 돼요. 자, 문장 안 팔립니다. 강증 열한 개 칠천칠백이에요. 자, 정확하게 가격을 완벽하게 계산은 못해도 대략적으로나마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렵지 않게 알아볼 수 있도록 어, 대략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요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유튜브 무리 없이 스트리밍 되고 있는데요. 가끔 오류 걸릴 때 있어요. 예. 간날도라 불러주시죠. 대적이었는데 옛날 얘기잖아요. 그렇게 불리고 싶으시면은 다시 돌아오세요. 예. 자, 일단은 위임항해 허가증, 위항증이라고 하죠. 위항증이 몇백만 한다고? 그러면은 시세부터 정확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자, 위임항해 허가증입니다. 몇백만 한다니까 열한 장이죠. 그러면은 위임항해 허가증 개당 오백만이라는 전제하에 하겠습니다. 자, 오백만짜리 열한 장이니까 오천오백이죠. 자, 일 일차 오천오백으로 칩시다. 자, 이 일차에 받는 거 문장 안 팔려요. 자, 삼 일차에 받는 거 특수강화 허가증. 자, 저거 칠천칠백만이라고 칩시다. 자, 그 다음 칠천사의 베일 저거는 일억이에요. 일억을 어떻게 표현하지? 요걸로 하자. 네, 위임증 오백 정도 나오죠? 어, 번개호부입니다. 자, 번개호부 삼 점 오억이죠. 자, 그 다음 아테네 동상. 자, 아테네 동상입니다. 네, 파는 사람을 본 적도 없고 사는 사람도 본 적이 없어요. 자, 그 다음 모험 기능 지도서 일 일차 거래 불가. 거래 불가기 때문에 영 원이죠. 자, 또 위항증이네요. 자, 위임항해허가증이기 때문에 오천오백으로 하겠습니다. 자, 비전 밀약 한 시간짜리. 비전 밀약 한 시간짜리인데 요게 일억 합니다. 일 점 영. 자, 그 다음에 뭐 긴조. 긴조 다섯 장인가 이거? 아, 일단 비전 밀약의 문서, 잠깐만, 이거 한 장이 아니네요.
비전미락이 다섯 장이네요. 비전미락이 다섯 장이면 이거 오억입니다. 개당 일억이에요. 자, 그 다음 긴조 다섯 장, 개당 칠천만 원이죠. 칠오 삼십오, 삼 점 오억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로그아웃 하고 봐요. 당신은 천재인가요? 그런 방법이 있었네. 오, 훌륭해. 오미고토. 자, 그 다음에 대행판매. 대행판매 연장 신청인데 이건 저도 시세를 몰라요. 그래서 그냥 영원으로 칠게요. 자, 개마상통입니다. 이거 일 점 영인데 안 팔려요. 안 팔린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일차에 번개 호부. 자, 십삼 일차에 번개 호부인데 이게 삼 점 오예요. 자, 그 다음에 십사 일차에 강증이죠. 강증 얼마라고 했죠? 칠천칠백만 원. 그거 엑셀에서 하세요. 저는 이게 편해요. 어허. 텍스트로 하는 게 편합니다. 제가 약간 좀 거지근성이 있어서. 자, 그 다음에 교역 지-, 기능 이거 거불이니까 제로로 치겠습니다. 자, 십육 일자에 빛바랜 지도. 빛바랜 지도가 이게 개당 얼마 하는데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네. 요거가 얼마였죠? 자, 아는 사람 얘기해주세요. 일단 빛지도는 제끼겠습니다. 아는 분 얘기해주세요. 자, 십칠 일차에 세, 세카이 타로트. 세카이 타롯 같은 경우엔 개당 이게 사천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열네 장, 열한 장이면은 사 점 사죠. 불자를 해킹당했어. 시공을 못해. 십삼 일차 바다 아닌가요? 바다의 오브 이거 삼 점 오. 자, 십팔 일차에 벌, 불꽃의 오브입니다. 이거는 일 점 영으로 할게요. 저거 안 팔리는 걸로 알고 있어 근데. 자, 그 다음에 십오 일차에 우리 강비기가 있죠. 강비기 이 점 영 하겠습니다. 자, 십구 일차에 강증 있습니다. 강증 얼마라 그랬죠? 칠천칠백. 자, 그 다음에 이십 일차에 위양증 있습니다. 오천오백. 자, 그 다음에 이십일 일차에 긴조 있습니다. 자, 얼마라 그랬죠? 긴조? 긴조? 삼, 오, 칠, 삼십오, 삼 점 오. 자, 그 다음에 이십이 일차에 치천사 있습니다. 치천사 일 점 영이죠. 자, 고급햄 있습니다. 이십삼 일차에 고급햄 제끼죠. 자, 그 다음에 이십사 일차에 풍신의 호부 있습니다. 제끼죠. 자, 이십사, 이십오 일차에 강증이 있습니다. 얼마라 그랬죠? 칠천칠백. 자, 그 다음에 신성로마 제국 공용 재-, 선박 재료가 있습니다. 자, 이거 얼마죠? 삼천만 원이죠.
요거 꿀팁. <laughs> 꿀팁이란 꿀팁이지. 자, 그 다음 이십칠 일차에 협회원 특별 우대 각서가 있습니다. 네, 안 팔립니다. 사는 사람도 파는 사람도 본 적이 없어요. 자, 이거 거북이죠? 제낍니다. 이십구 일차에 드디어 메인 메뉴가 나왔죠. 장기 티켓 사은 박스. 자, 얼마죠? 이십억이죠. 보통 이십억에서 이십이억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삼 일, 삼십 일차에 이제 선박 장인의 비전 소개 소재 설계도가 나옵니다. 이거 제 나름대로 가격을 판단을 해보자면은 십오억 정도 할 것 같아요. 네. 내부에 있는 아이템들 도합을 했을 때 가격이 이제 십오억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삼십 일차에 뭐가 있죠? 궤도로 있죠. 궤도로. 이것도 일억으로 치겠습니다. 팔억에 팔던데요? 아, 그래요? 팔억에 팔면 살만한데? <laughs> 하나 살까? 사둘까? 이거? 그러면 사야지. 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왜냐면 내부에 있는 아이템들이 좋은 게 너무 많아. 음. 자, 일단은 도합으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오천오백에다가 칠천칠백을 더하고 일억을 더하고, 자, 일단 억 단위부터 합칠게요. 자, 억 단위. 자, 이렇게 해놓으니까 되게 어렵네. 자, 오천오백 하나. 언제 더해요? 엑셀로 할 걸 그랬어요. <laughs> 자, 계산기. 계산기 안 써도 돼요. 음. 자, 일단은 영을 뺍시다. 영짜리를 다 빼고 계산을 하자. 보기가 어렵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기 켜고 보여주면서 해요. 그럴 필요 없어요. 자, 오천 하나, 둘, 셋, 어잉? 해, 해. 예, 제가 암산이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면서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서 저는 네이버에서 계산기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계산기죠?
다 여러분들 위해서예요. <clears throat> 자, 오천오백 곱하기 삼. 자, 일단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 나왔습니다. 자, 일억 육천오백만 원 더하기, 자, 칠천칠백 더하기, 자, 또 오천오백 다 뺄게요. 자, 요거 빼고, 자, 오천오백원 다 빼겠습니다. 칠천이랑. 자, 그 다음 일억을 더해야죠. 일억은 이거지. 어. 더하기 삼 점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삼 점 오 더하기 일 점 영 더하기 삼 점 오 더하기 칠천칠백 더하기 이 점 영 더하기 사 점 사 더하기 일 점 영 더하기 칠천칠백 더하기 삼 점 오 더하기 일 점 영 더하기 칠천칠백 더하기 삼천 더하기 이십일로 하자. 더하기 구는 자, 육십사억 사천삼백만 원 나옵니다. 결론은 육십사억 사천삼백만 원. 도합해서 저 정도 나옵니다. 예. 육십오억가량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번 이벤트 한 번만으로도 육십오억을. 예. 이십일은 뭐길래 이십억이죠? 장난 아닌 거요. 강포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랑 이것저것 많이 줍니다. 예. 어쨌든 우리 삼십 일 동안 꾸준하게 플레이를 해서 아이템을 얻으신 분들은 육십오억 정도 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